어, 오케이, 미안해. Can I give it to camel? Fight. 음. 아! 음. 자연인!
어젯밤에 우리 나랑 진아랑 여기 앞에 어, 캠, 이거 뭐지? 어, sleeping bag 가지고 가서 누워가지고 새벽 두 시까지 누워있었거든요. 근데 개가, 늑대 같은 개가 와가지고 막 울고 오오 막 이렇게 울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누워있는데 나는 진아가 자는 줄 알고 어, 쟤 물리면 어떡하지 하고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혼자 도망갈 수가 없어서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서 막 무서워하고 있었는데 얘가 오는 거야. 그 개가 막 계속 돌아다니다가 울면서 와가지고 진아가 갑자기 슉 이렇게 하니까 그 개가 도망간 거지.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깬 거 알고 서로 얘기 좀 하다가 들어와서 잤어요. 두 시에. 그랬더니 이렇게 부었네.
It's like a diary.
<laughs>
Yesterday, laying on the ground, watching the stars, and there was a dog.
Gossip girl, do you know? Gossip girl?
No.
Gossip girl. It's a, yeah.
Ah, Gossip Girl,
She always say, "Hey, I'm Gina. Hey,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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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Yeah. Okay, X O X O. Gossip girl.
You know you love me. X O X O. Gossip Girl.
아, there's nothing we can hold. 너가 내 친구구나. 어, 어 냄새가. Thank you.
Are you okay?
I'm good.
Comfortable?
Todo ben. 아! Oh, I'm scared. I'm scared. 어, 나 무서워.
그냥 이것만 잡고 가. 이거 누가 따놨어 심지어.
냄새가 너무 안 좋아. 아, 조심해. <laughs>
아니 네가 이렇게 앞으로 오면 내가 좀 그래. 아니 친구야, 잠시만 네 자리로 돌아가시겠니?
때렸어. <laughs> 미안해.
그래, 그냥 같이 가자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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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응, 쪼개. 아니, 너 너무 가깝다. 진짜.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떡해, 어떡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쪼개래, 쪼개래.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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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not your seat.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물 지나가. 어떡해, 살려주세요. 갑자기 물 마신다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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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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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음, 야. 괜찮아, 괜찮아. 진정, 진정. 없다. 어, 괜찮아. 괜찮아, 낙타야. 재밌다. 물들 있고 이 안에 뭐가 또 살아 돌아다니고 살고 있어.
와, 사막이구나.
어, 괜찮니? 어, 무서워. 어, 어떡해. 어, 무슨 일이야 이게. 얘가 미끄러지니까 미끄러지면서 내려가. 좀 무서워. 나 따라하고 있어 애들이. 엄청나다. 어. 우와. 나 왜 우바밖에 안 하지? 어디 올라간다. 어, 어디에 간다. <laughs> 어어. 아니. <laughs> Look at this. 고마워. 어, 오케이, 미안해. 아니, 난 그냥 고맙다고 하려고 그러는 거야, 너한테. 알았어, 말 안 할게. 이렇게까지 화낸다면. 지금 애들가 힘들어가지고 지금 약간 쉬는 시간입니다. This is Gina. This is Lisa. This is 지어. 아우, 물을 너무 많이 먹어. 어, 어떻게 인상 지어서, 아이, 뭔 소리야. 그 인상이 아무튼 보이는 거죠. 힘내, 낙타야. <laughs> 아저씨가 따라해. <laughs> 화이팅! <laughs> 쭈 하면 가자고 하는 거예요.
가자.
어, 가자. <laughs> 아, 귀여워. <laughs> 귀가, 귀가 팔랑팔랑거려. 아, 행복하다. 저 몽골 사람들 진짜 좋아. 한국 사람 정말 좋아하고 이렇게 한국 사람 좋아하는 나라가 또 있나 싶어서. 잘 도착했어요. Thank you so much. You're the best. 네가 짱이다. 고마워. 친해졌어, 우리. 태워준 말이, 에, 말이 아니라 낙타가 너무 배고파 했어요. 가는 길에 계속 뭐 막 뜯어먹고 먹이를 갖다 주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이렇게 딱딱한 걸? 찔려 죽겠네. 와, 대단하다 쟤네. 이거를 뜯어서 갖다 주려고 해요. 아! 아! 아, 이 정도로 택도 없겠다. 햇볕에. 아니야. 그래도 그 아저씨가 그리고 두 시간이나 태워주셨어요. 근데 내가 너무 고맙다고 막 하니까 가이드 언니가 결혼했다고 그 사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손이 아파. 나사, can I give it to camel? <laughs> Why? <laughs> Can I? Okay, thank you. That one. <laughs> Okay. 내가 널 기억하고 있지. 왜 화났어? 그거 먹어. 냄새 맡아봐. 좋아하잖아 이거. 좋아했잖아 아까. 먹기 싫어진 거야? 어? 다른 애한테 줘야겠어. 내가 힘들게 구해온 건데 하나만 먹어보지. 하나 먹어봐. 맛있을 거야. 이게 네가 좋아하는 거 아니었니? 아까 이거였던 거 같아. 다른 애한테 줘야겠어. 에이, 괜히 뜯어왔네. 이거 먹어. 아니 이렇게 화를 낸다고? 싫어? 아니 그냥 이거 주려고. 여기 제발 한번 먹어보고 말해. 그 정도야? 그거 안 좋아하니? 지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지? 마지막. 설마 너까지. 어, 도마뱀이다! 우와 우와 우와. 어떡해. 뒤집어져서 둘이 싸우고 난리 났어. 왜 그래 니네? 얘네 봐요 여러분. 짝짓기니? 어, 물어 뜯었어. 어, 왜 그랬어? 어머. 어, 또 그러네. 어, 죽은 건가? 피나. 왜 그랬어 친구한테. 음, 힘들게. 어, 살아났다. Fight! 그 똥 위에 올라간다고? 오, 빠른데. 어, 도망간다. 저기 있다. 다 보인다 니네. 어, 뭐, 어, 먹은다. 먹은다. 와, 먹는다. 와, 고마워. 너 착한 아이구나. 음, 어, 조금 무섭긴 하지만. 와, 드디어 준다.
있어? 아이고 착해라. 내, 내 손은 먹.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내가 겁이 많아서 미안해. 아 별아 왜 그러니? 할 수 있어. 줄 수 있어. 미안해. 아 미안해. 이렇게 여기다 놓게. 거기 밑에 그거 그거. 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 잘 먹네. 어 왜 왜 왜? 먹여줘야 되니? 왜? 와 먹는다. 아! 왜 그래? 뭐야? 갈게. 지금까지 딱 자연인 옆에 자연인. 자연인!
아!
맛있는 후쇼르를 만듭니다. 야채랑 고기를 넣고 여기다가 기름에다가 구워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How is it?
Lecker.
레카? 어, 엄청 많이 만들었네요. 그쵸? <laughs> 짠! 이거 만든 거 먹어볼 거예요. 약간 만두같이 생겼어. 이렇게 해서 이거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음! 음!
What does it mean? Mm. Is it good or bad?
음! 음!
No any word, just sound, right?
음!
Wow.
맛있다. 엄청 음! 쫄깃쫄깃하고 음. 촉촉해 안에는. 음! 역시 케찹이랑 먹는 거는
Чингис нь бол мах юм байна.
제가 안 고팠는데 너무 맛있어.
Аа сайхан.
음. 우리 운전기사 아저씨 너무 귀엽지 않아요?
Аа зургаан.
Яг зургаан цаг юм уу?
Яг зургаан цаг хоёр минут болж байна.
귀여워.
Гээ энэ явах бол долоо хоног явчих байхгүй.
왠지 약간 무섭게 생기셨는데
Аяндаа бол хаагур тав мал тоо.
항상 우리 걱정해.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There goes a sight, there goes a sight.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